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OpenLab의 마지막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조금 이따가 아마 신용준 교수님 그 한 세션이 더 남았지만 공식적으로는 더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은 연구실 다 보고 오느라고 수고 많았고요. 우리 연구실 소개를 제가 아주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그리고 저희 대학원생들 소개, 그리고 어떻게 우리 연구실 생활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전기전자공학과 황도식 교수라고 하고요. 저희 연구실은 의료인공지능 연구실입니다. 아주 자세한 내용은 mylab.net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자세한 내용 보실 수 있어요. 이번 OpenLab 주제가 AI in 연세이라는 주제여서 관련된 부분 잠깐 얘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인공지능 요새 아주 핫하죠. 요 인공지능에서 가장 핫한 분야는 어디인 것 같아요? 인공지능 부분에서. 여러 가지 인공지능 적용 분야가 있는데 영상 부분이 상당히 핫한 부분이죠. 네, 그래서 사실 이 인공지능이 이렇게 뜨게 된 부분도 어떤 영상에서의 인공지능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관련된 인공지능 하면 제일 1등인 그 학회가 어딘지 아시죠? CVPR이라는 학회입니다. 오늘 개회식 때 학부장님이 좀 설명을 해 주셨을 것 같은데요. 인공지능 하면 제일 좋은 각광받고 있는 분야가 영상이고, 영상에서의 그 비전에 관련된 가장 유명한 학회가 CVPR이라는 학회입니다. 그래서 각 대학마다 이 CVPR 학회에 얼마나 많은 논문을 내느냐에 따라서 그 학교가 혹은 그 연구실이 연구를 얼마나 잘하느냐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들으신 바대로 그 우리 학교에서 이 CVPR 이번에 총 20편의 논문이 채택이 됐습니다. 이 20편의 논문은 상당히 뛰어난 실적이고요. 우리나라 모든 대학, 뭐 서울대, 카이스트, 고려대 뭐 이런 대학을 다 통틀어서 가장 좋은 성능, 실적을 우리 연세대학교가 이번에 달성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인공지능 그리고 비전, 영상 부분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우리 연세대학교 그 인공지능 대학 그 전기전자공학과의 인공지능 연구하시는 그 교수님.
네, 연구실로 가시면 아주 좋은 그런 연구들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희 연구실은 그 영상 가운데 의료 영상에 좀 더 포커스해서 이 인공지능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lab 이름도 의료 인공지능 연구실이고요. 최근에 저희 연구실에서도 이제 CBPR 쪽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어서 최근에 저희 학생이 논문을 제출해서 채택이 됐고요. 그리고 또 저희는 의료 영상을 MRI, 엑스레이, CT 이런 쪽 부분의 영상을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MRI 하면은 이 세계에서 가장 저명하고 가장 대규모의 학회가 ISMRM이라는 학회가 있어요. 그래서 이 ISMRM 학회에 저희가 논문 3편이 모두 다 oral로 발표가 채택이 됐습니다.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관련된 좀 그런 연구를 아주 그 top 저널에 저희가 발표를 했고, 또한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ISMRM이라는 학회에서 저희가 발표를 해서 가장 우수한 연구자들에게 주는 Summa Cum Laude라는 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작년에 Summa Cum Laude를 수상을 했고요. 요 Summa Cum Laude 상은 국내 대학에서는 우리 학생이, 저희 연구실에 있는 학생이 유일하게 수상을 할 정도로 저희 연구실에서 아주 뛰어난 연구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MRI에서의 큰 이슈가 어떤 fast한 그런 MRI를 만드는 연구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제 그런 쪽에도 인공지능 기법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그 페이스북 AI 팀과 NYU 대학이 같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Fast MRI Challenge가 있는데, 저희 연구실이 그 Fast MRI Challenge에 참가해서 작년에는 4등을 했고요. 올해는 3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좋은 연구가 뭐 저 혼자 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저희 연구실에 많은 뛰어난 연구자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여러분들의 선배가 되겠고요. 각기 독특한 그리고 능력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연구실 내에서 자유로운 그러한 discussion을 통해서 이렇게 좋은 연구 결과들을 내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HELP Challenge라는 것도 한 2년 전에 저희가 참가를 했어요. 보건복지부와 그 아산병원이 크게 이제 주최를 해서 한 HELP Challenge인데, 어떤 brain 부분에 있어서의 tumor를 자동으로 segmentation 하는 그런 challenge에 참가를 해서 이때 우리가 1등을 하고 전체 분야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때 국내 여러 내노라 하는 대학들과 뭐 네이버 같은 기업에서도 참가를 했는데 저희 연구실이 1등과 grand prize를 수상을 했습니다.
간단한 소개였고요. 인공지능 관련돼서 이제 저는 이 정도로 하고 저희 대학원생들에게 이제 마이크를 넘기려고 하는데요. 마치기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이 여러분 이쪽 의료 영상 그리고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연구실의 문을 두드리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전이 하나 있는데요. 이번에 그 연세대학교와 키스트가 같이 공동 어떤 연구 그룹을 결성을 해서 좋은 학생들을 유치해서 교육을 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을 2021년 9월, 다음 학기죠. 다음 학기부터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AI medical robot lab 이름으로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요. 어떤 키스트의 좋은 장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쪽 연구진도 상당히 뛰어난 연구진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키스트 AI medical 로봇 팀과 저희 연구실의 이런 의료 영상 인공지능 기술이 융합돼서 좋은 연구를 앞으로 다년간 수행을 할 예정이고요. 요 프로그램이 이제 9월부터 열려서 저희가 이제 모집을 합니다. 근데 저와 이제 다른 교수님과 같이 이제 모집을 하는데요. 제가 뽑을 수 있는 학생 인원은 요 연세 키스트 프로그램을 뽑을 수 있는 학생이 한 명에서 맥시멈 한 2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학생들은 여기에 한번 지원을 해보기 바랍니다. 등록금은 당연히 100% 지원이 되고요. 또 생활비는 키스트에서 따로 나오기 때문에 재정적으로는 상당히 풍족한 지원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아주 다른 데서 하지 못하는 그런 좋은 연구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네, 예, 뭐 재정 지원이 잘 되고 있지만 뭐 저희 랩 자체적으로도 여러분 등록금이나 생활비는 다 보조가 되고 넉넉하게 보조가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그런 환경에서 좋은 연구를 많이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제가 좀 말이 길어졌네요. 이제는 저희 연구실의 대학원생들 소개 그리고 대학원생들이 어떻게 연구를 하고 있는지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대략적인 설명 감사하고 저희가 먼저 개략적인 연구실 설명을 위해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Q&A 시간이 사실 좀 더 중요해서 배속을 해서 영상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재생 중에도 채팅을 통해서 질문 주시면은 저희가 Q&A 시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황도식 교수님이 운영하는 의료인공지능 연구실 마이랩입니다. 인공지능을 통해 우리는 어떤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연구원들과 함께 미래를 위한 다양한 연구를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의료 영상인 MRI를 연구하는 신영섭, 전요한, 김세원 연구원을 통해 MRI에 관련된 인공지능 기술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공지능 MRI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석박통합 10학기 전요한 7학기 신영섭입니다.
MRI는 임상적으로 뇌와 심복부 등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질병 진단에 활용되는 의학 영상 기법임과 동시에 biomedical 분야 연구 목적으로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 실험 장비여서 그 활용 가치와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MRI의 활용성을 저해하는 가장 큰 요소가 바로 느린 촬영 속도입니다. 촬영 시간이 길어질수록 환자 입장에서는 불편함이 커지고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많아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artifact 등으로 영상의 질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 임상 및 연구 측면에서 그 활용성이 매우 떨어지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촬영 속도의 한계를 딥러닝 기반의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극복하는 기술을 연구합니다. 특히 데이터를 일부만 획득하여 촬영 시간을 줄이고 이를 마치 전부 획득했을 때처럼 영상으로 복원하는 과정을 통해 근본적으로는 MRI 촬영의 가속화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지난 수년간 독자적인 딥러닝 기반 고속 MRI 기술을 개발하여 상위 1%의 논문 출판과 더불어 다수의 논문, 국제학회 및 특허, 그리고 국제적인 챌린지상 등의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석박통합 10학기 김세현입니다. MRI 촬영 시간을 줄이는 방법에는 영상의 일부만 획득하여 촬영 시간을 줄이는 방법도 있지만 촬영하지 않고 영상을 생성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MRI 영상의 가장 큰 장점은 여러 대비의 영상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이렇게 여러 대비의 영상을 촬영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저희는 진단에 필요한 여러 영상들 중 일부를 촬영하지 않고 생성적 인공지능 네트워크를 통하여 촬영된 다른 영상들의 정보로부터 유추, 타겟 영상을 생성해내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통해 저희 연구실에서는 독자적인 기술 특허를 확보하였으며 여러 국제 학술지 및 논문지에 저희의 성과를 게재하고 있습니다.
MRI뿐만 아니라 CT 이미지 또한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있으며 해당 영상을 통해 유의미한 정보를 추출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인공지능에서 해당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영상 분할 기술인 segmentation에 대한 연구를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석사과정 2학기 재학 중인 이양호입니다.
통합 2학기 김현기입니다.
통합 4학기 김경원입니다.
의료영상의 자동 분석 및 해석에 있어서 segmentation은 매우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매년 전 세계적으로 약 4천만 건의 의료영상 판독 에러가 발생합니다. 딥러닝 기반의 자동화된 segmentation 기법을 활용하면 진단에 소요되는 시간뿐만 아니라 임상의들의 피로도를 줄여서 정확도의 향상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Segmentation이란 영상의 각 픽셀이 어떤 클래스에 속하는지 분할하는 것을 말하며 정밀한 분석을 필요로 하는 의료영상 처리에서 중요한 task입니다. Segmentation을 통해 엑스레이, CT, MRI 등의 영상에서 tumor 등의 병변 부위만을 정확히 예측하여 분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 의료진들이 진단 정확도를 높여주고 진료의 편의를 높이는 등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medical image field에서는 작고 희미한 병변을 찾아내는 것이 환자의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일반 이미지보다 더욱 엄격한 수준의 정확성이 요구됩니다. 메아이 랩에서는 segmentation 논문 게재 및 학회 참여, 특허 출원, 기술 이전 등 높은 수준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의료 영상들은 유전자 기술과 함께 더욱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치명적인 질병 중 하나인 암을 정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연구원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합과정 10학기 박두현 연구원입니다. 저는 폐암 환자분들이 보다 적합한 치료를 제공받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radiomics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전국 유수의 대학병원으로부터 얻은 데이터에서 폐암 환자의 임상적 정보와 더불어 CT 영상의 환부에서 폐암과 관련된 특징, 그리고 유전자 정보로부터 핵심 유전자를 선별하였고 처리된 모든 정보를 종합하여 예후 예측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궁극적으로 의료 데이터 고유의 특징을 고려한 특화 알고리즘을 개발하여 폐암 환자의 예후 예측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현재 의료시장으로의 제품화 및 사업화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폐암에 대한 연구 외에도 다양한 질병에 대하여 radiomics 연구를 보다 심도 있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마이랩에서는 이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다양한 환경 속에서 보다 윤택한 삶을 위한 독화술과 뇌 신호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기술이 각각 어떤 연구이고 어떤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합과정 9학기 김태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통합과정 1학기 이정용입니다.
My name is Fatima, and I'm undertaking doctor's degree in the lab.
소음이 많은 카페나 조용히 해야 하는 도서관에서 의사소통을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해당 상황의 개선을 위해 우리는 독화술 lip reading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Lip reading이란 소리 없이 입술 등의 움직임을 보고 의사소통을 진행하는 방법인데요. 해당 기술을 만들기 위해 NATO custom dataset을 구축한 뒤 이미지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3차원 비디오 영상인 점을 고려하여 CNN과 LSTM을 결합한 딥러닝 모델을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모델의 분류 결과에 대한 이유를 분석해보기 위해서 Grad-CAM, saliency map 등과 같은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모델을 분석하는 Explainable AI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보이는 데모 영상은 에코에 대한 모델의 heatmap 영상입니다. 에라는 발음을 할 경우 입의 전체를 attention하고 코라는 발음을 할 경우 입꼬리에 attention하여 에코라는 단어를 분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xcept analysis heatmap and deep learning model, we analyze the deep learning model using features we extracted separately from facial keypoints. These features are included the distance or area between the facial landmarks.
Hello, my name is In-Young Park, and I'm undergoing master's degree program here in my laboratory. Brain research has always been a difficult challenge due to its difficult accessibility and complexity that arises from billions of neuron interactions. Therefore, in order to understand the complex relationship of neuron signals obtained from the biological brain, we utilize artificial intelligence to classify and sort the many types of neuron signals. And thanks to the advanced artificial intelligence analytics, we are able to achieve high classification of signals accuracy under various difficulties and circumstances where the details are published as a journal described here. To explain briefly the details, in order to utilize the high-performing deep learning models, we needed to tackle the problem of having to provide the labeled data for the training of the model. Therefore, we utilized a contemporary machine learning-based spike sorting algorithm where each data are ranked accordingly to its confidence. This confidence-based data were used for training, allowing fully automatic classification of neuron signals without having the need to prepare labeled data. We hope that with such increased precisions, we will one day be able to map the human brain completely.
저희 마이랩의 구성원들은 이러한 기술들이 미래 산업과 환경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the best, to be the best.
네, 그러면 일단 실시간으로 <laughs> 저희 연구실 위치를 설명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연구실은 제3공학관 5층 516호에 위치해 있고, 처음에 딱 오시면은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HELP Challenge 1등 한 판넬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저희 연구실 전경을 볼 수가 있고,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것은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얼굴 인식 self attendance check가 있습니다. 그래서 self attendance check를 하게 되고, 저희 연구실을 보여드리면은 예, 이렇게 <laughs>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Q&A를 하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